아, 이렇게 뜨거운데 이렇게 오늘 어떤 의미 있는 행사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 몇 시부터 하셨어요?
10시부터요.
10시부터.
네.
많이 파셨어요?
그렇죠, 뭐.
닭이네.
네.
자, 이거 한번 해주세요. 많은 분들이 오셨죠?
아, 예, 오늘 좀 덕분에 우리 시각장애인을 위한 우리 사랑 나눔 일일 호프에 그래도 좀 많은 사람이 동참을 해주셔가지고 아주 감사하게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역에 그래 항상 좋은 일 많이 하시는데 올해 뭐 이제 첫 번째 하시는 건 몇 번째 하시는 처음 시도해서.
아유, 아, 이게 올해 처음으로 이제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이제 지속적으로 좋은 이제 계기가 된다면 앞으로도 이제 계속 꾸준하게 이렇게 이제 행사를 벌여서 이제 저희들, 예, 우리 시각장애인들 이제 복지를 위한 기금이죠.
예. 기금을 조성해서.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지회장님.
지회장님.
예.
첫 스타트로 하셨는데 어떻게 아이디어를 내시게 되셨어요?
예, 처음 1회입니다. 아, 그건 제가 좀, 자꾸 약시니까 한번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하다가 결심을 했습니다. 예.
오늘 손님 많이 왔다 갔죠?
이런 행사가 있으면 좀 더 어려운 사람을 위해 갖고 바자회를 하도록 노력하고, 오늘 시각협회장님께서 또 각 지회장님들께서 엄청 노력하시고 열심히 하셨고, 오시는 분들마다 훌륭한 바자회를 한다고 말씀하시고 갔습니다. 감사합니다.
지역에서 함께 하는 단체로서 참 의미 있는 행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회장님 어때요 오늘 와보시니? 활동량이 대단하셔?
시각장에서 처음 하는 바자회라서 한번 와봤습니다. 열심히 잘하시네요. 보기 좋아요.
오늘 많이 팔아주셨어.
네, 많이 팔았습니다.
한 회장, 우리 여보.
여기만 하면 제천말 써. 제천말 딱 맞지? 진짜 똑같지?
그러다 보니까 막 섞여 있어요. 제천말이 타지역말이 섞여가지고 억양도 강하고 좀 세요.
많이 잡사요. 많이, 많이 잡사요. 이것도 강원도?
난
맛있게들 잘 드셨습니까? 다 먹었어요.
하나 먹어도 돼 이거?
감자튀김도 있었어?